레드백은 우리나라 방산업체가 K21 보병 전투 장갑차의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개발한 최첨단 궤도 장갑차입니다. 현재 호주 육군의 장갑차 도입 사업의 최종 2개 후보 중 하나로 선정돼 시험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내년 초에 우선 협상 대상자가 발표되면 시험 평가를 위해 호주로 보냈던 시제품 3대 중 한 대를 우리 육군이 시범적으로 운용하게 됩니다. 무기체계를 해외에 수출할 경우 수입국은 수입하고자 하는 무기체계 성능의 신뢰도를 확인하기 위해 수출하는 나라의 군에서 운용한 실적을 중요한 요소로 판단합니다. 우리 군에서 직접 운용해 그 성능을 몸소 보여줌으로써 수출길의 물꼬를 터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군금해 이번 시간에는 차세대 궤도 장갑차 레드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레드백은 호주 육군의 요구에 맞춰 개발된 보병 전투 장갑차입니다. 그래서 이름도 호주에서 서식하는 맹독을 가진 붉은배 과부거미에서 따왔습니다. 먼저 레드백의 제원을 살펴보면 무게는 42톤, 승무원 3명과 전투원 8명, 최대 11명이 탑승할 수 있습니다. 또 최고 속도는 65km고 항속거리는 520km로 기동성이 우수합니다. 미국과 영국 등 쟁쟁한 후보들을 제치고 호주 육군의 장갑차 도입 사업의 최종 엔트리에 발탁된 레드백, 어떤 강점이 있을까요? 보통 장갑차에는 차체 하부에 가로로 긴 쇠막대 형태의 torsion bar라는 장치를 덧대는데요. 이 쇠막대기를 장착할 경우에 지뢰 공격 등으로 차체가 망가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torsion bar 상부와 차체 바닥에 두꺼운 장갑을 덧대야 합니다. 하지만 이 무게가 엄청 무거워서 기동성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하지만 레드백은 암 내장식 유기압 현수장치라고 불리는 ISU를 사용합니다. 각 바퀴마다 작은 ISU가 장착돼 지면 상태에 따라 변동하면서 스스로 충격을 흡수하기 때문에 차체 하부에 장갑을 덧댈 필요가 없습니다. 또 복합소재 고무 궤도를 사용하는데요. 무게는 철제 궤도보다 무려 2.7톤이나 가볍고 내구성도 고무 궤도는 최대 5,000km로 2, 3,000km인 철제 궤도보다 훨씬 우수합니다. 또 철제 궤도는 500km 전후로 고무 패드를 교체해야 하는데 고무 궤도는 1년에 800에서 1000km를 주행한다고 가정했을 때 5년 주기로 교체하면 됩니다. 부수적인 효과도 있는데요. 고무 궤도와 ISU를 동시에 적용하면 소음과 진동이 기존 차량과 비교해 70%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전투 중에 발생한 피해로 고무 궤도가 끊어지더라도 필요한 부분만 땜질하거나 이어붙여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장점은 철제 궤도는 지뢰나 급조 폭발물이 폭발하면 차체 자체가 파편이 돼 승무원과 보병의 생존을 위협할 수 있는데요. 고무 궤도는 상대적으로 그런 위험이 낮습니다. 레드백의 최대 시속은 65km인데요. 무게가 40톤이 넘는 데 비해 상당히 속도가 빠릅니다. 이 속도가 가능한 이유는 K9 자주포의 power pack 솔루션 덕분인데요. 1000마력급 엔진과 변속기를 하나로 묶은 기계화 장비의 핵심 부품으로 변속과 조향, 제동 등의 기능을 담당합니다. 급박한 상황에서 고장이 나더라도 엔진과 트랜스미션을 꺼내서 새 power pack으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주 무장은 미국의 MK44 30mm 기관포를 채택했는데 원래 불발탄이 발생하면 잠시 대기 후에 재공격이 가능한데 이 기관포는 불발탄이 발생하면 전동기로 차탄을 밀어 넣어 계속 사격할 수 있습니다. 대전차 미사일은 이스라엘제 LR2를 장착했습니다. 레드백에는 3대 첨단 기술이 탑재됐는데요. 아이언 피스트는 이스라엘이 개발한 능동 방어 시스템으로 대전차 미사일이나 로켓이 접근할 때 AESA 레이더와 적외선 탐지기로 미리 포착해 장갑차에 닿기 전에 요격합니다. 두 번째 역시 이스라엘 기술로 만든 아이언 비전인데요. 과거에는 외부를 보기 위해 해치를 열고 나와서 둘러보는 방법밖에 없었는데 이 기술이 탑재되면 차량 내부에서 승무원이 아이언 비전 특수 고글을 쓰고 장갑차 외부 상황을 360도 전방향으로 확인하고 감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기동 중에도 실시간으로 차량 상태와 결함 관련 데이터를 전송해서 사고가 나기 전에 차량 정비와 수리를 할 수 있는 HUMS 시스템을 채택했습니다.
레드백 장갑차는 저희들이 K21 장갑차를 통해서 확보한 장갑차 설계 및 생산 기술, 그다음에 K9 자주포에서 사용하고 있는 power pack 시스템, 또 K21 장갑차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현수장치, 이런 기술들을 종합해서 만든 장갑차이기 때문에 성능면에서 굉장히 우수한 장갑차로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현재 레드백은 호주 육군의 장갑차 도입 사업 최종 관문을 앞두고 독일의 링스와 맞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 만약 링스를 꺾고 레드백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면 우리나라 방산 수출 사상 최대 규모인 수조 원에 달하는 실적은 물론 유럽, 동남아, 중동 등 다른 나라의 장갑차 사업에도 유리한 위치를 선점할 수 있습니다. 국내 방산업체 관계자들이 레드백의 호주 수출 여부에 주목하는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수출이 확정되면 미군 M2 브래들리 장갑차 4,000대 교체 사업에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려 50조 원에 달하는 대규모 사업인데요. 독일의 링스도 막강하지만 레드백이 호주 현지 군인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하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레드백의 성공적인 수출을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